그래서 끝까지 가서 인터넷 저번까지 만들고 하는 걸 좀 하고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희는 블라인드에서 사실 exit 전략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pre-아이피오나 상장 메자노를 한다라는 거는 회수 기간을 되게 짧게 가져간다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이셀 스탠다드를 생각할 때는 아이피오 exit은 전혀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네, 네.
지금 제안 주신 대로 엠 앤 에이 exit을 저는 생각을 한 거고요.
네, 엠 앤 에이 엑시트. 네.
만약에 이제 지금 value도 사실 저는 적정하다고 생각해요.
네, 감사합니다.
왜 그러면 뮤직카우나 뭐 이런 회사들이 워낙에 높은 value에 다 투자가 됐기 때문에 이백오십억 정도라면 저는 싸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사실 투자를 결정을 했는데 우선은 저희 피서님 심사역이 좀 더 이제 분석을 할 거고요.
네. 네.
저는 솔직하게 이제 확정을 개인적으로 했어요.
음. 네, 감사합니다.
저기 제가 대표 펀드 매니저인데 다만 저희가 K기술투자라는 회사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저희 지피머니도 거기 오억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음. 네. 음. 네.
블라인드 펀드에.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걸 확정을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 우리가 투심위를 또 열어요.
음. 음. 네.
투심위가 통과가 돼야 돼요.
음.
예, 투심위가 그게 사실은 조금 관건이긴 해요.
그래서 네.
그래서 어쨌든 저는 계속 설득을 시킬 거고 피서님 의견은 어때요?
네.
지금 들어보니까.
저는 사실 그 법제화 리스크가 좀 크다고 생각을 하긴.
예.